아, 네. 개막전 승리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또 DN 프릭스 팀이 좀 그래도 갖춰졌을 때 되게 강한 팀이라고 생각을 해서 좀 기분 좋게 승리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두두 선수가 topline전 잘하는 걸로 알려져 있었는데 그냥 쉽게 이겨서 다행인 것 같아요.
그웬이란 챔피언이 최근에 버프를 받고 좀 초반에 가지고 있던 약점이라고 칭할 만한 그런 약한 구간들이 되게 많이 완화가 돼서 기존에 갖고 있는 그런 폭발적인 캐리력이나 이제 한타 기여도가 되게 높다고 생각을 해서 티어가 되게 높은 픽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그웬을 가지고 어떤 조합을 짤지 어떻게 상대할지는 다들 연구하는 과정인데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티어 정리나 구도 정립이 잘 돼 있다고 생각해서 오늘 되게 자신 있게 임했던 것 같습니다.
예전부터 그웬을 되게 좋아했던 편이고 그웬의 현재 초반 라인전 약점이 많이 없어진 상태라 생각해서 되게 좋은 픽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현재 top meta에서는 라인전이 제가 제 생각으로는 엄청 잘한다고 생각하고 있고 저에게 맞는 챔프들이 많다고 생각하고 있어서 자신감이 있습니다.
실제로 되게 정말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또 swap이 없어진 만큼 라인전이 되게 중요한 메타인데 거기에 있어서 이제 재원이가 항상 상수같이 되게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당연히 이제 팀의 분위기나 경기력에 있어서 도움을 많이 준다고 생각하고요. 과한 모습이 있지만 사람은 또 장단점이 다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laughs> 그런 부분은 본인이 그래도 우현이란 유칼이라는 사람 자체가 좀 되게 노련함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운영적인 부분이나 전반적인 그런 게임 지식이나 게임 플레이에 있어서 그래서 이제 본인이 충분히 그런 유쾌한 모습을 잘 조절을 해서 팀의 기여를 되게 많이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냥 되게 그런 리액션이 나올 때마다 재밌고 뭔가 한 번씩은 어수선할 때도 있는데 그런 느낌이 뭐라 해야 되지? 그런 분위기가 저희 팀을 좀 더 자극적으로 만들고 좀 더 약간 생각을 많이 하게 만들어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이번 시즌 플랫폼이 되게 길다 보니까 이제 되게 시작한 부분에 있어서 좀 끝까지 잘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되게 많고요. 그래서 처음 좋은 스타트 끊었지만 이제 저희가 어느 정도 성장을 더 해야 소위 강팀들도 이길 수 있고 좀 플레이오프도 갈 수 있는 그런 저력 있는 팀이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실 현재 폼이 되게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또 그만큼 디테일적인 오늘 경기만 해도 디테일적인 부분이 좀 부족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저희가 비시즌부터 평소에 나누는 대화나 게임을 이제 대하는 그런 디테일적인 부분을 좀 더 또 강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노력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제 분위기를 제가 이끌고 잘 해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초반 라인전 단계에서 swap을 생각 안 해도 되다 보니까 좀 더 초반 라인전에 집중할 수 있어서 저에게는 되게 좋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도 아직 swap이 아예 사라진 건 아니고 또 유충을 위해서 top bottom이 4, 5분에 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것까지 생각하면은 첫 라인전이 되게 중요해진 것 같아요. 도란 선수 되게 잘한다고 듣고 실제로 되게 잘하셔가지고 되게 기대 많이 하고 있고요. 그냥 강한 top laner랑 하는 게 재밌어가지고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성장해 나가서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아직 강팀을 이기지 못했기 때문에 강팀을 이길 때까지 꼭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